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호세아 8장 1절 말씀. 아멘. 이 구절의 말씀은 성서에서 신명기와 관련된 경고를 다시 상기시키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이 파괴되었음을 강조하며 특히 이스라엘의 배신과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음을 꼬집습니다. 대머리 독수리는 재앙의 상징으로 이스라엘의 변절과 그 결과로 다가오는 심판을 예고하는 경고의 메타포입니다. 나팔을 불어 경고하는 이미지는 긴박하고 즉각적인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는 호세아 선지자가 당면한 위기의 시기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로서 나타납니다. 호세아 8장 1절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불가피한 심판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음을 경고합니다. 이 말씀에 담긴 시사점은 우리의 약속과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조직이나 커뮤니티 구성원으로서 우리는 서로 간의 약속과 합의를 중시해야 하며 그러지 않을 때 불이익이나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성실을 다해 약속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호세아 8장 1절은 강력히 상기시킵니다. 이와 같은 경고는 개인적인 삶뿐 아니라 사회적, 국가적 차원에서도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약속한 언약을 가볍게 여겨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결과에 경각심을 마음에 새기기를 소망합니다.